누굽니까? 범인입니까? 응. 해며 이 가죽은 절대 못 찾습니다. 우리나라 3분의 1이 이래 생겼어요. 해며 벌써? 응? 이거 봐. 똑같다 아닙니까? 예? 똑같다 아닙니까? 어? 야 봐라. 벗어. 똑같다 아닙니까? 내 말이 맞지?
그건 상추 형님 말이 맞습니다. 이거 갖고 못 잡습니다.
근데 네가 여기 사장이지?
아직까지 순대락 하는겨. 그리고 이게 손바닥만한 달란지 좀 사장은 무슨 사장입니까? 이거 예, 상추 형님이 67.2%나 먹고 예, 저는 32.8%뿐이면 먹습니다.
150평이 손바닥만 하냐. 야, 미성년자 접대부에 가짜 양주 다 불법이야. 너 조심해. 그리고 앞으로 못 잡는다라는 말 내 앞에서 하지 마.
야,
알았어?
야, 강일만, 너네들 몇이나 돼?
한 100여 명 되지 않겠습니까?
넙치 너는 몇 명이야?
학교 간 놈들 너대 빼고 한 10명이나 될까 말까 합니다.
놀고 있네. 먹자골목 삐끄만 해도 50명은 넘어. 이 쌍놈 새끼야.
카드는 지 아들이 아니고 예. 두 달 전에 상춘 형님이 도로 가져갔어요. 예.
신놈마 새끼가 저.
어허이.
야, 범인 요놈들은 지금쯤 뭘 하고 있겠냐?
말밥 주고요, 안마 받고요, 당구 치고요, 술 처먹고 떡 쳐가면 간식이나 조지겠지.
바로 그거야. 니들 지금부터 영업할 생각하지 마라. 신입 삐끼, 신입 접시돌이, PC방, 오봉순이, 나라시 삐끼 할 거 없이 모르는 놈들이면 무조건 뒤를 캐.
이번 사건은 니들 새끼들 짓이거나 니들 짓일 거야. 어?
해며 이 도둑도요 다 직업입니다. 이 안 할 수는 없지만 이 골라서 합니다. 이 직업적인 도둑은 예, 절대 뻑치기 안 해요. 이 직업적인 도둑은 이 손님이 기대고 안고 누가 잠들 때까지 길거리에서 기다립니다. 이 기다릴 줄 아는 도둑놈이 직업적인 도둑입니다.
너처럼 너 참 잘났다. 3시간 만에 한 번씩 중간 보고하고 일주일 안에 뭐든 하나 올려. 알았지?
아, 형님, 마 이제 손 씻고 열심히 살락하는 아들한테 <laughs> 뭐 하려고 그런 게 자꾸 시키는 게요. <laughs> 야, 임마, 뭐하나 임마! 얼른 비사명 때리고 차고차고 하지 않고.